Walks into the room, feels like a big balloon. I said, "Hey girls, you are."
출발에서 도착까지 5스타 서비스로 모십니다. 세계 5개뿐인 5스타 항공사 아시아나항공.
영상통화 완전정복, 조기교육. 바쁜 회사 덕분에 아기가 아빠 얼굴 까먹을까 걱정되면 휴대폰으로 모비를 만들고 하루 3번 아기와 대화를 시도한다. 말문이 트이면 토론도 가능하다. 티라이브.
요구르트가 다 똑같지 뭐.
매번 사던 거니까.
싸니까 하나 더.
별 생각 없이 사놓고 먹일 때는 걱정되시죠? 이제 투티를 주세요. 엄마가 허락한 발효유 투티.
야쿠르트.
우리투자증권.
카레네? 너무 맛있어.
근데 카레가 유난히 노랗지?
몸에 좋은 강황이 많을수록 노랗거든. 그래서 카레가 건강에 좋은 거야.
백세 카레로 건강하세요.
일요일엔 오뚜기 카레. 오뚜기.
장 선생님, 물품 배송입니다.
중국 배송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믿을 수 있는 팀과 함께하세요. 페덱스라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장웨이 선생님.
감사합니다. 분양받은 아파트가 부도난 K씨는 보호를 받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대한주택보증이라는 회사가 아니습니까? 이 회사가 다 맡아서 아파트를 지어서 입주까지 책임진다는 것 아닙니까?
Made in Trust 대한주택보증.
이런 회사 알아서 해야 합니다.
네파는 자유다!
네파. 고향 부모 방문 6회 이하.
아범아 잘 있지?
우리 아무것도 필요 없다. 연속극 옆집 가서 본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바꿔드릴게요.
쇼를 하면 효자 된다. 쇼를 하라, 쇼.
현미밥은 왜 까칠할까? 엄마의 압력밥솥은 1.2기압? 만일 3000기압으로 현미밥을 한다면?
생각만 해도 놀라운 압력. 맛있는 초과. 쎈쿡.
이건 혁명이야.
찌르겠다. 물 하나로 지운다. 굿바이 아이펜더 노리무버 마스카라.
지울 때도 펜도 안녕.
이제 잔상까지 잡아라. 120Hz도 블랙 패널로 보라. 파브 보르도 120 FULL HD.